북한 관광의 이해.
북한의 관광을 담당하는 주무부처나 특정기구가 무엇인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북한은 우리와 다른 사회주의 체제를 채택하고 있으므로 북한의 관광조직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먼저 북한 권력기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북한은 당이 최상위에 위치하는 체계로서 조선노동당이 모든 국가기관이나 정치조직의 우위에 있습니다. 조선노동당이 모든 정책을 결정하는 최고 조직이므로 적어도 표면적으로는 당의 선전선동부와 국제부가 나라의 관광 관련 정책을 입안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앙행정기관인 내각은 행정적 집행기관이며 총리, 부총리, 위원장, 상과 그 밖에 필요한 성원들로 구성됩니다. 이러한 북한의 권력구조상 행정부처인 내각의 기능과 역할은 당의 방침을 수행하는 하급기관의 위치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내각 산하의 국가관광총국이 정책 수립을 포함한 북한의 관광 업무를 총괄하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조선국제여행사, 국제청소년여행사, 조선국제체육여행사와 관광선전통보사 등이 국가관광총국의 집행기관 역할을 담당하며 국가계획위원회, 건설위원회, 도시경영부, 국토관리부, 지역별 시도인민위원회 등도 각각 관광 관련 업무를 수행합니다. 국가관광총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창립된 국가여행국이 개편되어 천구백팔십육 년 설립된 국가관광총국은 만경대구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내각 정무원 산하에 속하여 관광 관련 실무를 담당하는 실무행정기관입니다. 국가관광총국은 외국 여행자의 초청, 유지 및 제휴, 북한 관광상품 개발, 해외 관광 선전 등의 관광 관련 업무를 총괄합니다. 북한 당국은 조선의 국가관광총국은 나라의 관광업을 정책적으로 지도하고 장악 통제하는 정부급 관광관리 기관이라면서 관광총국이 하는 일은 관광계획과 관광조사 및 개발, 선전, 봉사 등을 조직 진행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업무 영역은 국가관광총국은 정부급 관광관리 기구로서 관광계획, 관광조사 및 개발, 관광선전 및 시장 촉진, 관광재정관리, 관광봉사조직 등 관광산업 전반을 장악, 지도, 통제한다고 되어 있는 북한의 공식 설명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국가관광총국은 산하의 조선국제여행사, 국제청소년여행사, 조선국제체육여행사와 관광선전통보사를 두며 베이징을 비롯한 외국에 사무소들을 두고 있습니다. 내각 산하의 경제부서가 맡아오던 두만강 개발계획 상관광 업무도 관광총국으로 이관되는 등 국가관광총국의 위상은 여전히 매우 견고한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국제여행사는 천구백오십삼 년에 만들어진 북한 최초의 여행사로 국가관광총국 산하에 소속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국가관광총국과 동일체로 간주됩니다. 주로 해외의 북한 관광지 홍보, 관광 프로그램의 개발, 외국 여행기관과의 관광교류 계약 체결 및 외국 관광객 안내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조선국제여행사는 일본, 대만, 중국 베이징과 단둥 등의 해외 사무소를 설치하여 북한 관광 희망자의 비자 신청 대행, 여행자 카드 발급, 북한 고려항공과 중국 북방항공 및 국제열차 탑승권 예약 업무를 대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의 보도에 따르면 조선국제여행사를 통해 북한 동해 지역에서 파도타기를 즐길 수 있는 파도타기 애호가 관광상품이 개발되었고, 태권도 애호인을 겨냥한 조선국제태권도 여행사가 설립되는 등 활발히 활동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국제여행사는 각 도별로 도려 행사들을 가지고 있으며 중국 베이징과 단둥, 옌지 등에서도 해외 사무소들을 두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금강산에서 목격된 조선국제여행사 버스의 모습입니다.